자, 어, 여기 안내방송도 나오네. 자, 송추역입니다. 근데 너무 어두운데 이거? 그냥 야간 촬영 카메라로 바꾼 뒤에 촬영할까요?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여기는 왔는데 이거 야간 촬영 카메라로 바꾼 다음에 촬영을 하겠습니다. 자, 잠시만요. 카메라를 교체하고 뭐 화장실도 갔다 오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카메라를 끄겠습니다.
번 열차는 열여덟 시 오십오 분에 무궁화호 이천육백십오 열차입니다. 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. The train in platform one is the Mugunghwa train number twenty-six fifteen, departing for Uijeongbu at eighteen fifty-five.
오케이, 이번에도 촬영 성공했다. 자, 좀만 더. 음, 지금 시간 열차는 사람들이 좀 없군요. 사람들이 좀 비었습니다. 자, 잠시만요. 자, 촬영을 계속하겠습니다. 송추역입니다. 음, 여기는 뭔가 좀 바닥이 깨끗하지 않은데 여기로 넘어가지 않겠습니다.
아파트들 있고 정면에 산이 있고 일용봉인가? 무슨 산이었지? <laughs> 잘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간에 아까 전에 또 화장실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열차가 들이닥치는 바람에 뭐 설명드릴 틈도 없이 바로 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. 자, 방금 전에 그 제가 영상 이거 녹화 버튼 누르기 전에 안내방송 나왔는데 오늘 여기, 오늘 여기 운행하는 열차는 이제 다 끝났습니다. 더 이상은 없어요. 자, 그래서 뭐 이 정도로 촬영을 하고 일곱 시 이십 분까지 열어, 열어두네 문은. 자, 아 추워. 아직 일곱 시 삼 분이니까 시간이 살짝 남았습니다. 주의, 짐벌주의. 음. 자, 송추역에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송추역에서 의정부까지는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. 금방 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보니까.
아, 이거 하나야, 하나, 하나. 하나야, 이쪽이야. 그래, 이쪽에서.
자, 적당히 된 것 같군요. 촬영은. 열차가 오는 것도 찍었죠? 갑시다. 이 간판 한번 찍어주고 가겠습니다. 아, 간판 하나는 제대로 만들었다. 자, 운행 횟수를 늘리면, 늘리면 됩니다. 이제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. 운행 횟수만 늘리면 모든 것이 완벽합니다. 예.